에녹과 강정현의 관계가 연예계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가운데 그들의 사랑을 둘러싼 가족들의 지지가 점점 더 확고해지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나이, 안정적인 직업, 그리고 탄탄한 경제적 기반 등 모든 조건을 갖춘 커플로 이미 가까운 미래의 결혼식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특히 에녹의 부모님은 아들의 배우자 선택에 대해 매우 까다로운 기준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지만 강정현에 대해서는 완벽한 만족감을 표했습니다. 에녹의 어머니는 미래의 며느리로서 강정현 씨만큼 훌륭한 사람은 없을 것 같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그녀는 과거 큰딸이 의학을 전공하길 바랐으나 이루어지지 않았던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제 강정현을 통해 의사가족을 맞이하게 된 것을 매우 기뻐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에녹 가족의 한 소식통은 에녹의 가족은 그가 누구와 결혼할지에 대해 많은 기대를 했고 그가 강정현이라는 재능 있고 품격 있는 사람과 함께하기로 한 결정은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더해 강정현의 가족 또한 딸의 남자친구인 에녹을 더 잘 알기 위해 만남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이 만남은 두 사람의 관계에 있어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에녹은 이 소식을 들었을 때의 심경을 이렇게 공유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상당히 긴장되었습니다. 강정현의 가족을 처음으로 만나는 자리인 만큼 이 만남이 단순한 소개를 넘어 우리 관계의 중요한 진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만큼 에녹은 이 만남에 대한 진지함과 책임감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특히 강정현의 가족은 에녹의 직업, 성격, 미래 계획 등에 대한 다양한 질문을 준비해 두었다고 합니다. 한 가족 관계자는 강정현의 아버지는 딸의 결혼 상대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이십니다. 에녹이 책임감 있고 딸과 잘 어울리는 사람인지 확인하기 위해 여러 가지 질문을 하셨다라고 전했습니다. 많은 걱정과 긴장 속에서도 에녹은 강정현을 향한 그의 진심과 사랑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는 강정현의 부모님이 딸을 위해 얼마나 신경을 쓰고 걱정하는지 충분히 이해하고 그 마음을 존중합니다. 저는 강정현에게 행복을 줄 수 있는 사람임을 증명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라며 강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에녹은 강정현과의 관계에 대해 진심 어린 태도를 꾸준히 보여주며 그녀의 가족에게 신뢰를 주었습니다. 이에 강정현의 어머니는 처음에는 딸의 미래에 대한 걱정이 컸지만 에녹을 점점 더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진심이 담긴 사람이자 자신의 삶의 방향을 분명히 알고 있는 사람 같았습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점이죠. 라며 그녀는 말했습니다.
현재 이 커플은 결혼을 위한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부 내부 소식에 따르면 두 사람은 이미 결혼 날짜와 결혼식의 세부 사항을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결혼식 장소는 서울의 유명한 교회 중 한 곳이 될 가능성이 크며 전통과 현대적인 스타일이 조화롭게 결합된 모습을 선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양가 모두 이 관계를 진심으로 지지하며 큰 기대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녹 가족의 한 관계자는 우리는 에녹과 강정현의 결혼을 매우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행복하고 견고한 가정을 이룰 것이라 믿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네티즌과 팬들도 이 커플의 다음 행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미 결혼식의 모습을 상상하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올해 가장 기대되는 이벤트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라며 한 팬은 댓글을 남겼습니다. 지난 밤 마포구의 한적한 거리에서 에녹과 강정현의 비밀 데이트 장면이 목격되면서 팬들과 네티즌들 사이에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들의 데이트 현장을 목격한 한 기자에 따르면 두 사람의 데이트는 처음부터 끝까지 로맨틱한 분위기로 가득 차 있었다고 합니다. 늦은 밤, 마포구의 작은 골목길에서 에녹과 강정현은 조용히 함께 걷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평소와는 다른 옷차림으로 최대한 주변의 시선을 의식하며 발걸음을 옮겼지만 서로를 향한 진한 감정은 숨길 수 없었습니다. 두 사람은 가끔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고 때로는 손을 살짝 잡기도 하며 둘만의 시간을 즐겼다고 합니다. 그들의 모습은 화려한 무대에서 보여주던 모습과는 달리 매우 자연스럽고 편안해 보였습니다. 이러한 장면을 목격한 팬들은 역시 이 커플은 정말 운명인 것 같다라며 이들의 사랑을 응원했습니다. 목격자들에 따르면 에녹과 강정현은 조용한 거리를 걷는 동안 서로 손을 잡고 나지막이 대화를 나누며 즐거운 미소를 주고받았다. 특히 두 사람이 한적한 골목길로 들어섰을 때 분위기는 더욱 깊어졌고 그들은 말없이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며 멈춰섰다. 잠시의 정적 속에서 두 사람은 조심스레 서로의 허리를 감싸 안고 첫 키스를 나누었다. 이 로맨틱한 순간을 목격한 사람들은 마치 영화 속 한 장면 같았다고 전하며 감동적이고 잊지 못할 장면이었다고 말했다. 데이트가 진행되는 동안 에녹과 강정현은 수차례 눈을 맞추며 미소를 교환했고 그들의 표정에서 진정한 행복이 묻어났다. 특히 에녹이 강정현에게 속삭일 때마다 강정현의 얼굴에는 환한 미소가 번지며 두 사람의 깊은 유대감을 확인할 수 있었다. 그들의 자연스러운 사랑의 표현은 데이트 현장을 지켜보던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으며 많은 팬들은 이렇게 솔직하고 따뜻한 사랑의 순간을 볼 수 있어서 정말 감동적이다라는 반응을 보였다.
두 사람의 데이트는 단순한 연애를 넘어선 새로운 이정표로서 그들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켰다. 팬들은 이들이 결혼을 앞두고 있다는 소식에 놀라움과 함께 큰 관심을 보이며 이제 그들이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지 궁금증을 품고 있다. 에녹과 강정현은 양가의 승인을 받은 후 결혼을 위한 철저한 준비를 하고 있으며 가까운 시일 내에 결혼식을 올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들의 사랑은 여러 시련과 두 가족의 철저한 검증 과정을 거쳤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진정성과 견고함은 변함없이 빛났다. 팬들은 이 커플의 관계가 동화 속 해피엔딩처럼 아름다운 결말을 맞이하기를 기대하고 있으며 에녹과 강정현의 결혼이 또 다른 사랑의 시작이 될 것임을 확신하고 있다. 결혼 소식이 전해지자 양가 가족들이 그들의 관계를 모두 인정했다는 사실이 밝혀졌고 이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다. 팬들은 이 커플이 앞으로 어떤 사랑의 이야기를 써내려갈지 그리고 그들의 결혼식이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해 큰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다. 진심 어린 축하 메시지부터 예상 밖의 반응까지 현재 온라인 커뮤니티는 에녹과 강정현의 관계에 대한 다양한 의견으로 들끓고 있습니다. 양가 가족이 두 사람의 관계를 공식적으로 인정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팬들은 기쁨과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 소셜미디어 사용자는 에녹과 강정현은 하늘이 내린 커플이에요. 에녹 가족뿐만 아니라 강정현 가족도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있다니 연예계에서는 정말 보기 드문 일이에요. 두 사람의 결혼식이 정말 기다려지네요. 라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이와 비슷한 의견들이 여러 포럼과 소셜미디어에 쏟아졌습니다. 또 다른 팬은 에녹에게 강정현보다 더 완벽한 사람이 있을까요? 그녀는 똑똑하고 아름다우며 탄탄한 커리어까지 가지고 있어요. 에녹 어머니가 그녀를 좋아할 만하죠. 라며 강정현을 칭찬하는 글을 남겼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반응 속에서도 소셜미디어에서 뜨거운 논쟁이 이어졌습니다. 한 사용자는 잠시 멈추고 왜 모든 것이 이렇게 빨리 진행되는지 생각해 봅시다. 라며 신중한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온 두 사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들이 사랑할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이 이렇게 빨리 진행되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라며 두 사람의 빠른 결혼 준비에 우려를 표했습니다. 이와 같은 다양한 의견에도 불구하고 많은 팬들은 여전히 두 사람의 성대한 결혼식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소셜미디어에는 이미 결혼식 당일에 대한 상상과 예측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한 팬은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결혼식이 될 것 같아요.
양가 가족의 지지 덕분에 두 사람의 결혼식은 올해의 이벤트가 될 거예요. 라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다른 팬들도 결혼식 스타일, 장소, 그리고 축하해줄 스타들의 예상 리스트를 공유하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이건 우리가 모두 기다리고 있는 결혼식이 될 거예요. 그들은 단순히 아름다운 커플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두 세계의 완벽한 결합입니다. 라고 말하며 결혼식에 대한 기대감을 고조시켰습니다. 에녹의 어머니는 이미 강정현의 팬인 것이 확실해 보입니다. 팬들 사이에서 가장 재미있고 화제가 된 반응 중 하나는 에녹 어머니가 특히 강정현의 직업을 좋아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과거에 에녹의 어머니는 딸이 의학을 공부하길 바랐다는 점에서 강정현이 의학계에 종사하는 것이 어머니에게 더욱 특별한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이에 대해 한 네티즌은 에녹의 어머니는 오래전부터 이미 강정현의 팬이었나 봐요. 딸을 통해 이루지 못한 꿈을 며느리를 통해 이루게 되다니 참 재미있네요라는 댓글을 남겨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몇몇 팬들은 에녹이 어머니를 기쁘게 해줄 완벽한 상대를 선택했다고 농담하기도 했습니다. 엄마를 기쁘게 할 줄 아는 남자네요. 저라도 강정현을 선택했을 거예요라는 유머러스한 반응이 소셜미디어에 퍼졌습니다. 이로 인해 관련 이야기와 함께 재미있는 게시물들이 소셜미디어에 빠르게 확산되면서 더욱 흥미진진한 분위기가 조성되었습니다. 결혼에 대한 이야기 외에도 팬들은 에녹이 강정현의 가족을 처음 만나는 것에 대한 관심을 크게 보였습니다. 에녹이 이 만남에 대해 다소 긴장된다고 고백했을 때 팬들은 그와 공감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한 팬은 우리 모두 첫 만남의 긴장감을 알잖아요. 에녹, 침착하게 자신을 잘 보여줘요라며 댓글을 남겼습니다. 몇몇 팬들은 에녹에게 실용적인 조언을 덧붙여 더욱 화제를 모았습니다. 강정현 어머니께 꽃을 가져가세요. 그리고 그녀가 딸을 잘 키웠다고 칭찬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분명 점수를 딸 수 있을 거예요 라고 한 네티즌이 유머있게 조언하며 웃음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조언과 함께 팬들은 에녹과 강정현의 만남에 대해 기대감이 높아졌습니다. 두 사람의 가족들이 관계를 인정한 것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커플에 대한 깊은 관심을 반영합니다. 결혼에 대한 기대감에서부터 두 사람의 관계가 빠르게 진행되는 것에 대한 신중한 반응까지 이 사랑 이야기는 이제 단순한 연애 이야기를 넘어서 모든 이들이 지켜보는 큰 이슈로 발전했습니다. 팬들은 에녹과 강정현의 결혼이 어떤 모습일지, 그리고 두 사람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지에 대한 궁금증과 기대감을 안고 있으며 그들의 이야기가 계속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이처럼 에녹과 강정현의 사랑 이야기는 이제 대중의 큰 관심을 받으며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들이 보여줄 모습과 결혼 후의 이야기가 더욱 기대되는 가운데 팬들은 그들의 진전을 함께 지켜보며 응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